자, 이렇게 2라운드 정산 끝났고요. 자, 3라운드 규칙. 엔진 보물 바람 보호막 유지 점수 50만. 야, 이거 왠지 속도를 견뎌라 느낌일 것 같은데 4등 이상 달성하면 4라운드 진출. 심상치가 않네요. 자, 시간지기가 있습니다. 당연히 선달이겠죠? 이어달리기는 당연히 스트링일 것 같은데, 펫은 당연히, 야, 이거 레전드 팩 없는 사람 어떡하냐? 보물은 답정너야! 보물 선택할 게 없네요? 자, 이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경기 규칙이 엔진 보물 유지해라. 장애물에 부딪히면 깨지거든요? 유지 점수가 50만 점이고 4등 이상 달성해라. 자, 바로 가겠습니다. 아니, 이거 시간지기 내면은 이거 분명히 좋은 소리 못 들을 텐데. 세상에나. 이거 내가 볼 때 <laughs> 대부분 좋은 소리 못 듣는다. 마탕자가 아직 다 안 된 사람도 있을 텐데. 시간지기가 그챔에? 야, 근데 이런 말 그런데 이거 거의 시간지기 과금유도급 아니야? 이건 무조건 과금유도 아니야? 물론 여태까지 신쿠가 쓰이긴 했어요, 그챔에. 근데 상향된 레전드가 이런 적이 있었나? 이번에 스펙 안 된 분들은 대거 탈락이겠다. 야, 근데 이거 민심 내가 볼 때는 많이 안 좋을 것 같다. 맞죠? 여기서 이걸 내면은 마탕 이거 안 된 사람은 떨어지라는 소린데. 가겠습니다. 깔끔. 야, 깔끔하게 먹자구. 깔끔하게 먹자구. 쭉쭉쭉. 오케이. 자, 이거 하나 벗.
이렇게 깔끔. 멀점 멀점 들어갑시다. 자, 변신. 야, 이거 장파 손실 보면 안 돼. 장파 신경 쓰자. 장파 잘 신경 써주고요. 장파 하나 깨주고 먹으면서 또 하나 깨주고. 자, 이제 그 시간이 약속의 시간. 약속의 고낙. 기갱하고 갑시다. 이번 판으로 깔끔하게. 자, 여기 장파 손실 안 보게 부숴주고. 저 장파 점수가 몇천 점인가? 저 안 하면은, 저 은근 신경 안 쓰면 차이 납니다. 오케이. 자, 집중하자. 여기서부터 이제 긴장해야 돼. 실수 많이 나온다. 긴장하자고요. 집중 빡. 아, 야, 야, 야. 아, 참. 나중에 진짜 최고점 노리려면 저기 이시영지 써야 되겠다. 어쩔 수 없이. 오케이. 녹음파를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저 너무 빨라가지고. 자, 여기도 중요해요. 집중 안 하면 안 돼. 깔끔. 아, 좋습니다. 나름 잘 먹었어. 들어가자. 아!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당황하지 마. 당황하지 마.
아, 발악했어야 되는데. 아, 오케이. 아, 여기도 안 붙여야 되는데. 아, 아쉽다. 아, 저 발악을 왜 못해가지고. 아유. 아, 이거 안 박은 판인데. 아, 아쉽다. 아. 네, 막판입니다, 이거. 자, 쭉쭉. 호우! 아, 아쉽다. 발악하고 뭐, 이것저것 했으면 더 나을 텐데. 아, 노공파도 놓친 것도 크고. 아무튼 조금 아쉽지만 8.3억 이렇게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